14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clears throat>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로 걸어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시고 거룩한 전에 올라오신 여러분들에게 오늘 한날의 삶도 형통한 삶, 복된 삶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된 천국의 식사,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누가복음은 천국에 대한 교훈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14장은 더욱 그러합니다. 오늘 말씀에 어떤 사람이 주님을 청했다고 그랬습니다. 주님은 청한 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12절부터 성경 갖고 계신 분들은 쭉 보시면서 말씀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12절에 보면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차라리 어떤 사람들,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시각장애인들을 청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면 이들이 다시 청해서 갚게 된다면 나중에 하늘나라 가서 의로운 부활을 할 때 칭찬과 상급과 하늘의 보상을 받지 못한다, 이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함께 먹고 있던 사람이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을 듣고 하는 말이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잔치를 배설한 천국 잔치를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즉 복된 천국의 식사가 어떤 것인가를 말씀해 주십니다. 주인이 많은 것을 준비하고 다 함께 초청해서 먹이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어떤 이유? 밭을 샀기 때문에 갈 수 없다. 또 한 사람은 소 5겨리를 샀기 때문에 시험해야 하기 때문에 못 간다. 또 한 사람은 나는 장가 들어서 갈 수 없다. 종이 와서 주인에게 이러한 이유를 다 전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노해서 종들에게 시내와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시각장애인들을 청해라, 이렇게 다시 분부하죠. 그래서 나가서 이러한 자들을 데려다가 자리에 앉혔지만 그래도 자리가 많이 남았다는 말씀입니다. 주인이 다시 종들에게 길과 산울로 나가서 사람을 이번엔 어떻게 해서 강권해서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그러나 전에 청했던 자들은 한 사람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 비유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나라 비밀이 무엇이고 이 말씀을 하시는 목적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 수 있는 이 새벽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천국의 복된 식사가 우리에게 주는 행복이 어떤 행복인가를 아시기 바랍니다. 주인은 우리에게 꼭 먹이고 싶으면서 그걸 마련해 놓은 잔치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 잔치를 통해서 장차 천국의 화목을 어떻게 이루어갈 것인가를 깨닫게 돼야 합니다. 예수님은 남에게 점심이나 저녁을 대접할 때 다시 대접을 받을 생각을 말라. 이것은 물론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잔치를 하고 나서 이 거두어 드릴 생각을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행사를 한 다음에 보답받을 생각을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주었으면 다시 받을 생각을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대접을 할 때 그 대접을 되돌려 줄 사람에게는 대접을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대접을 아예 받을 생각을 말라는 겁니다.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대접을 하라 하십니다. 자, 우리나라의 복음이 들어온 이 초창기 때는 교회마다 장로님들이 교회 식구들을 그냥 다 먹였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로님, 권사님들의 대접을 받으면서 자란 식구들이 나중에 그들이 장로님, 권사님 되면은 또 오는 후배 신앙인들에게 또 그렇게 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현재 우리나라 기독교가 이렇게 성장했고 번성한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교회의 직분이라는 것은 어떤 직분입니까? 대접 받으려고 한다고 생각하면은 그 직분 오늘부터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대접만 하는 직분입니다. 특별히 금년에 새롭게 직분 받으신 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직분은 순전히 대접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대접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을 대접하는 것입니까? 가난한 사람, 몸 불편한 사람, 저는 자, 시각장애인들입니다. 이들은 어떤 사람인 줄 아시겠습니까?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즉 대접을 받았지만 갚을 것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들을 대접하면은 하늘나라에 가서 신령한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부활 때의 의인으로서 보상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들은 절대 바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난하게 살게 됩니다. 절대 누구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어렵게 살고 절면서 삽니다. 또 시각장애로 살게 됩니다. 주님과 함께 먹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하늘나라에서 떡을 먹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맛있는 음식을 잔뜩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거기 가서 짜장면 시켜 먹고 잡채밥 시켜 먹고 볶음밥 시켜 먹고 그럴까요? 거기는 사랑과 소망과 신앙과 온유와 겸손한 음식을 만들어 놓으시고 이것을 먹고 신령한 평강의 자녀들이 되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놓으시고 기다리고 기다리시는데 이것을 저버린다거나 엉뚱한 데로 가거나 한다고 할 것 같으면 얼마나 기다리는 분이 속상할까요? 기별도 없이 이유도 없이 매주일 주님께서는 천국잔치를 베풀어 놓으시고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그리고는 주의 종을 통해서 하늘나라 양식을 마련해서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물론 한 주간 내내 다음 주일 주의 종으로부터 준비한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기대하면서 묵상하면서 한 주간 주일을 준비해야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주일 준비하고 계신가요? 특별히 주의 종이 준비한 말씀을 통해서 이 거룩한 강단에서 말씀이 들려질 때에 나에게 주시는 귀한 레마의 말씀으로 다가오는 그러한 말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해 보셨나요? 자, 안 하셨으면 오늘부터라도 이제 마지막 주일, 12월 마지막 주일 어떤 말씀이 나에게 들려주실 것인가 하나님 기대됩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순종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서 실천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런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밭을 샀으니 못 가겠다. 소 5개를 샀기 때문에 못 가니 용서하고 미안하다. 장가들었으니 못 가겠다. 나름대로 다 이유가 있지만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는 것이 주님의 교훈입니다. 밭을 샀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더 큰 투자를 해서 경영해야 되겠다 하는 말입니다. 씨를 뿌리고 많은 알곡을 수확하는 사업이 더 중하게 여겨져서 주님의 초청을 거부합니다. 사업주의로 나가는 사람들은 아주 잘못된 사람들입니다. 주일에도 사업이 더 중요해서 하나님의 초청을 저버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방 사람이면 모르지만 유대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13장 46절 말씀을 볼 수 있기 바랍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유대 사람들이 믿음을 저버리고 영생 얻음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향해서 전도를 시작하겠다는 겁니다.
유대 사람들이 이렇게 실속 없이 어리석었습니다. 소 다섯 겨리 때문에 못 오는 것은 새로 시작한 일들이 하나님의 초청보다 더 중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자, 겨리란 무엇을 말하죠? 소 두 마리가 이끄는 쟁기를 일컫는 말입니다. 순수한 우리말입니다. 이와 반대로 한 마리의 소가 이끄는 쟁기는 호리, 이렇게 말합니다. 겨리와 호리입니다. 겨리에 동원되는 소는 겨리소라 이렇게 부릅니다. 소 한 마리가 끄는 쟁기보다는 둘이 함께 하는 겨리는 농부의 입장에서나 소의 입장에서나 서로 도움을 주고받기 때문에 수월하게 그 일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반면 마음을 한 곳으로 모아야만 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둘이 함께 보조를 맞춰야지만 가능한 일입니다. 사람도 이러한 이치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삼각이인이라는 거 해보셨잖아요. 그죠? 발 한 짝씩 묶어놓고 걸어갈 때 둘이 호흡이 맞아야 잘 걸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람도 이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서로 힘을 합치면 혼자 끙끙대면서 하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게 일을 치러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회가 조직되고 속회가 조직되고 각 부서가 조직되는 것입니다. 결의에 담긴 의미처럼 우리도 마음을 합쳐보면 어떨까요? 금년에 그렇게 하지 못했다면 내년에는 우리의 마음을 좀 더 합쳐보면 어떨까요? 믿는 자들에게는 주님의 초청, 주일을 지키는 것보다 더 귀하게 여길 일이 세상에 없다는 것을 확정해야 합니다. 마치 세상에서도 부모님이 기다리고 계신 것을 뻔히 알면서도 안 가는 자식은 어떤 자식입니까? 아주 못된 자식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주일 예배를 준비하고 기다리시는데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주일날 참석하지 못하면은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어떨까요? 아, 못된 자식. 그러나 부모를 거역하면서 잘 되는 것이 뭐가 대단한 일일까요? 또 이런 것을 참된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또 장가를 들어서 못 간다고 했는데 당시에는 결혼하는 것을 율법으로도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긴 했습니다. 심지어 결혼한 사람은 1년 동안 군대에 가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보다 더 기쁘게, 중하게, 귀하게 여길 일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쁘고 중하고 귀한 경사를 누가 주셨습니까? 그 행복과 축복을 누가 역사하고 계십니까? 이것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초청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실낙원을 한 인생들을 찾아오셔서 천국 자체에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리고는 천국의 한 식구가 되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천국 잔치에 참여할 주빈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빈이 어디 가 있는 것입니까? 엉뚱한 곳에 가 있으니까 예의범절도 전혀 없는 사람들입니다. 복 있는 천국 식사는 네 가지가 맞아야 합니다. 자, 네 가지가 뭔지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한솥밥을 먹을 줄 알아야 합니다. 한솥밥이라는 거 아시죠? 한솥밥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사실상 교파나 교단이나 정통적인 기독교라면 교파나 교단이나 사실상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한 솥의 밥을 가지고 한 밥상에서 다 모여서 즐겨 먹어야 합니다. 둘째는 한 입맛입니다. 한 입맛으로 화목이 돼야 합니다. 입맛이 다르면 안 됩니다. 초청을 받았을 때에 무엇을 먹기느냐고 물어봅니다. 이때 초청한 분은 어떻게 말하죠? 좋아하는 것으로 드시라. 자, 교회는 모든 성도들의 입맛이 같아야 합니다. 특히 남의 집의 맛보다 자기 집의 맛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결혼한 지 몇십 년이 되었는데도 엄마의 맛이 더 좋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가정은 깨질 수도 있습니다. 몇십 년 지났는데 아직도 남편이 엄마께 더 좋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부인은 어떨까요? 입맛이 다르면 교회는 잘못된 것입니다. 입맛이 다 똑같아야 합니다. 입맛이 안 맞으면 그 교회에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예수를 처음 믿는 사람은 주일을 잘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초신자입니다. 주일도 모르고 약속합니다. 그러다가 조금 믿음이 들어가면은 주일을 알기는 아는데 주일에 꼭 일을 맞춥니다. 그리고는 어쩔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다 밭을 사는 일입니다. 소 5개를 사는 일입니다. 장가 드는 일입니다. 그러다가 믿음이 더 들면은 누가 와서 다른 데로 끌어가지만 않으면 예배당에 오지만, 누가 와서 끌고 가면은 예배당보다도 그곳으로 따라갑니다. 그러다가 더 믿음이 들게 되면은 비로소 그때 가서야 가난한 자가 되고 병든 자가 되고 저는 자가 되고 시각장애인이 됩니다. 그러면 뭐만 보이게 될까요? 이때 가서야 천국 가는 길만 보이게 됩니다. 즉 주님의 초청 밖에는 응하지 않는 단계가 와야 됩니다. 자, 셋째는 한 밥상에 둘러앉아서 누구와 함께 먹어야? 주님과 함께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 입맛을 바로 간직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번 먹어서 미각적 그리고 미감성이 깊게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순교할 수 없습니다. 결실을 내거나 하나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넷째는 독점하거나 사유화해서는 안 됩니다. 독점하는 삶은 나누어 먹지를 못합니다. 어린 아이들에게 절대 혼자 먹는 것을 가르치면 안 됩니다. 먹을 때 같이 먹도록 하고 어디를 가도 함께 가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요즘은 외아들, 외딸이 많아져서 자기밖에 모릅니다. 진짜 잘 가르치지 않았다가는 아마도 사랑 구실도 못하는 그러한 자녀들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오병이어 역사를 통해서 나누어 먹는 것을 가르쳐 줘야지 부자만 되는 신앙을 가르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병이어로 많은 것을 만들어냈다는 기적을 가르치면 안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먹였다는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돈 벌까만을 생각하지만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하면 다 같이 잘 살 수 있을까를 생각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나누어 먹을 수 있을까를 생각해야 합니다. 헤롯의 밥상은 어떤 밥상일까요? 자기 식구들만, 자기 편들만 먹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결코 이것이 즐겁지 않습니다. 오히려 떨고 두려워하면서 불만하며 사는 것입니다. 얻어 먹으려만 하는 사람은 헤롯과 같은 사람입니다. 기독교인들은 나누어 줄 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나누어 주라고 하면은 이렇게 말하죠. 나누어 줄 것이 없는데 뭘 나누어 줄까요? 이것은 바로 헤롯이 이미 되어버린 사람입니다. 즉 음식의 본질을 모르는 사람이고 식사의 예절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어디 가서 혼자 외롭게 잘 먹고 있는 것을 보면 불쌍해 보입니다. 요즘은 혼밥이니 혼술이니 하면서 혼자 먹는 사람들이 많아졌죠. 그래서 어느 식당에 가면은 혼밥합니다, 혼술합니다, 이러한 그 팻말도 붙여놓은 것도 있더라고요. 그러나 둘이 먹거나 셋이 먹거나 넷이 먹는 것을 보면 더 행복해 보입니다. 봉사하고 충성하는 것도 자기가 아니면 할 사람이 없는 것처럼 여기면서 자기 혼자 다 하고 다 하는 것은 헤롯 같은 사람입니다. 나 아니면 안 돼. 이 일은 나 아니면 안 돼. 천만에요. 나 아니어도 할 사람이 더 있습니다. 나누어서 같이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살과 피를 나눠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종들을 거리로 내보내서 가난한 자, 몸 불편한 자들, 또한 저는 자들, 시각장애인들을 데려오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방인으로부터 시작되는 역사였습니다. 그런데도 자리가 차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길과 산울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하십니다. 교회는 자꾸만 채워나가는 운동을 쉬지 말고 해야 합니다. 어제 성탄절 예배를 드리는 것을 보니까 어제는 좀 자리가 차더라고요. 사실 그 뒤에 앉아서 보면은 거의 찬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카메라를 통해서 앞자리를 보면은 엄청나게 많이 비 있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 빈자리가 될 수 있으면 없도록 꼭 입 빠진 것처럼 아주 보기가 참으로 안 좋더라고요. 이게 어떤 삶? 바로 전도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어떻게 혼자 하지 말고 다른 사람과 더불어 나누어서 해야 합니다. 여기에 세대 차이는 상관없습니다. 다 나누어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혼자 잘 살겠다고 하는 삶은 기독교 정신에는 위배되는 삶입니다. 자, 나누어 줄 줄 아는 신령한 천국의 식사 성품이 내년에는 더욱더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저희들이 믿는다고 하면서도 때로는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으려고 애쓰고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더 노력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되돌아보면서 회개합니다. 여태까지 그렇게 살았다면 이제 새로운 2020년부터는 그런 마음을 버릴 수 있게 도와주시고 더욱더 낮아지는 자리, 그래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신앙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살면서 교회 생활하면서 나누어주는 삶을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나보다는 남을 더 낮게 여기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천국 잔치에 초대될 때마다 이 핑계 저 핑계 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그 자리에 제가 가겠습니다. 이러한 자원하는 심정으로 주님 교회에 드나들 수 있는 우리의 신앙 삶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338장 1.